자, 세계 각지의 재외동포 경제협력
이백 개 업체가 참여한 이백 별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있는 것처럼 줄기세포 기술을
드릴까?
지구촌 곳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한상들이 경상북도 경주에 천여 분이 모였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교류하고 또 물물 교류도 하고 또 실제로 비즈니스가 이루어지는, 지금 국제적으로 세계적인 경기 침체 또 내수 부진 뭐 이런 어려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대한민국을 찾아주신, 조국을 찾아주신 한상께 감사드리고, 또 실질적으로 여기 부스에서 협상이 좀 이루어집니다. 엠오유도 이루어지고, 어 그래서 많은 그 효과를 기대를 하고, 또 해외에 나가서 대한민국을 자랑스럽게 빛내는, 그리고 또 오늘 교두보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에 박수를 드립니다. 참 멋진 행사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이번 한상대회는 세계적으로 경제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열립니다. 대한민국이 창조경제와 문화융성을 축으로 새로운 칠십 년의 도약을 준비하는 이때 이번 회의를 통해 모국 경제에 기여하는 한상의 위상이 더 한층 높아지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한민족의 자존심, 세계로 뻗어가는 한상을 주제로 천년고도 경주에서 개최되는 이번 대회는 한상 여러분의 통일에 대한 염원과 열망을 국내에 알리는 계기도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우리 한상의 미래이자 자산인 차세대 발굴 그리고 청년 실업 해소에 조금이라도 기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저희들이 이번에 구성했습니다. 한민족의 자존심, 세계로 뻗어가는 한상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올해 경주 대회를 계기로 우리 한상대회가 명실공히 국내외 최대의 비즈니스 네트워크 창출이라는 자기 자리매김을 할 수 있도록 저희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소통과 협력을 통해서 먼 나라 또 조국 함께해서 정말 멋진 작품들이 하나하나 만들어지길 기대를 하고, 오늘 경주의 행사가 많은 기업인들께 새로운 희망의 메시지로 전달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대학생들, 젊은이들, 직장을 못 구해서 고민하는 그들 세대에게 우리는 무한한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지만 최선의 모습으로 뜻을 받들어서 그 자리에 분명히 있겠습니다.
고국을 위해서 한상 여러분들도 뭔가 조그만 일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특히 올해 한상대회가 준비한 청년 인턴십 채용 이벤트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인 우리 젊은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십시오. 저희 매경 미디어에서는 신문과 엠비엔 그리고 프리미엄 이 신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활약상을 적극적으로 소개를 하고 또 비즈니스 네트워킹에 기여를 하겠습니다.
우리 한상 지도자 여러분들이 서 있는 그 자리가 바로 세계이고 가슴에 품고 있는 것이 바로 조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계시는 동안에 불편 없이 가슴 속에 조국을 그리고 세상을 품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번 대회에서 차세대 한상 육성 방안과 국내 청년들의 해외 진출 지원 방안을 논의하는 것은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계기로 우리 한상대회가 한민족 경제인들의 비즈니스 축제인 동시에 청년들의 꿈을 키워주는 희망의 무대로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죠. 감사합니다.
가성비를 핵심 전략으로 해서 어, 라고 발표를 했는데 올해 이러한 시장을 말씀드리자면 금융 지원에 대해서는 많이 하면 어, 대한민국 어, 처음에 저희가 컨설팅 드려서 현지 은행에 대한민국 신용도를 지금까지 보시면
감사합니다.
십사 차
오늘은 세계 한상 대회 오신 분들이 많은 정보 받았고 그리고 세계 어디나 자기 제품을 수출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러시아에서 왔던 사람이라서 러시아에도 많은 관심이 계신 분들이 있어서 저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석창근 회장님을 맞이.
정해진 스물한 명이 발표를 합니다. 나와서 자기는 나는 누굽니다. 여러분, 저 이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잘하면 세 군데 기업이 어프로치를 할 수 있죠. 다시 말하면 을이 갑을 결정할 수 있다. 아마 한국에서 첫 번째 갑과 을이 바뀌는 그런 토크쇼, 이런 청년쇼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힘차게 나왔을 때 하면은 와 환호도 보내고, 그리고 마음에 들면 I like you guys. 괜찮아요. 이런 행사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현장 기반으로
아, 이번 경주 하이코에서 열리는 한상대회는 기존의 다른 그 한상대회와 다릅니다. 특히 그 한상 청년을 만나다 지금 우리나라 국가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청년 일자리 창출에 포커스를 맞다는 게 가장 큰 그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이분들이 해외에 나가셔가지고 우리 한국의 청년 일자리 창출에서 아, 지대한 아마 관심을 가질 걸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네, 너무 이렇게
늘 한국을 대표하면서 특이한 생각을
발표를 하다 보니까 이 취지가 참 좋은 것 같아요. 탈스펙이라는 게 물론 저도 힘겹게 힘겹게 학교를 바꾸고 편입을 하고 했지만 탈스펙이고 진짜 사람들이 실무에 투입됐을 때 할 수 있는 일을 평가하는 것, 그리고 사람 인성을 평가하는 것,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해외 기업을 찾을 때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한상대회라는 거는 국가재단에서 하는 거고, 그리고 한인분들이 와서 참, 참석하시는 거니까 그거에 좀 믿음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해외 기업을 생각하면 한번 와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Uh, it's my first uh, <clears throat> business festival, and I've had the time of my life. Um, we have one more day to go, and I've had so much fun here. <laughs> I've met so many uh, awesome businesses and made some new friends, and hopefully I come back next year.